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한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는 정말 승차감 좋은 차량이죠. k nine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 준비한 금액대 무려 칠백만 원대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k nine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정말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임에도 정말 칠백만 원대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나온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이 년 칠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칠백삼십만 원, 칠백삼십만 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런 대형 세단들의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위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으로 틴팅면 정말 깔끔하게 농도 짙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앞쪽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까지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쭉 확인해봐도 정말 금액대 대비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 또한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 이 하단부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정말 금액대를 감안했을 때는 그래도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단부의 휠 컨디션 보여드리면 정말 자잘한 스크래치들 제외하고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휠도 정말 가장자리에만 자잘한 스크래치들이 들어있고 안쪽으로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쪽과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틴팅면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정말 금액대 감안했을 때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트렁크 개방해서 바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깊이감이 상당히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좌우측으로 확인해 봤을 때 공간감이 좀 더 빠져있기 때문에 골프백 두세 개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안쪽 스웨이드 재질 확인해 봤을 때 오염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이 조수석 정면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k nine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십삼 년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도어 트림 쪽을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고, 이렇게 여분의 카드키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당연하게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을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내려오면 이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더 아래 쭉쭉 내려오게 되면 이 대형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굉장히 영롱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좌우측으로는 이렇게 쓰리 존으로 공조 에어컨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더 아래쪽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 이 기어 노브 아래쪽을 봐주시면 드라이브 mode select 버튼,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의 일정 부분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쪽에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이 아래쪽 하단부로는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에 트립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십칠만 삼천팔백칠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확인해 봤을 때 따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k nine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대형 세단답게 legroom 공간, 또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하게 한 뼘 정도씩 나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으로 설명드리면요, armrest 쪽 보셨을 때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모두 삼 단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위쪽으로는 뒷좌석에서 단독적으로 이렇게 공조 시스템 작동할 수 있는 쓰리 존 에어컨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우측편으로는 앞쪽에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면 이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이 열 시트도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들 조금씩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 비춰봐 드릴 텐데 정말 스웨이드 재질의 이 헤드 라이닝까지도 어디 오염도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k nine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k nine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의 k nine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이 년 칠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칠백삼십만 원, 칠백삼십만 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도 친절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